여러분은 지금 이승국쇼를 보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평범한 사람의 평범한 이야기 이승국쇼 범생범사. 오늘의 범생범사는 평소랑은 조금 다르게 굉장히 최근에 있었던 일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어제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어제 일어났던 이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한테 이 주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도 이해를 해야 돼요. 제가 한 이 주 전에 일 때문에 중국 상해에 다녀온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상해에 머물고 있었던 그때 상해 미세먼지가 정말 심했어요. 대낮인데도 안개가 꼈다고 생각될 정도로 정말 뿌연 먼지 속에서 야외 활동을 엄청 했었거든요. 그걸 마치고 한국에 오니까 피부도 뒤집어지고 무엇보다 손등에 생전 처음 이상한 붉은색 뭔가 이렇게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 한 일 주 정도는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잘 쉬고 잘 먹으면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점점 심해지고 점점 더 빨개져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트러블 나거나 하면 찾아가던 피부과를 찾아갔어요. 그게 이번 주 월요일의 얘기예요. 안녕하세요. 응, 오늘은 무슨 일로 왔어요? 아, 예. 제가 그 최근에 미세먼지가 되게 심한 데에 좀 가서 야외 활동을 많이 한 일이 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피부가 좀 이렇게 뒤집어졌는데, 음, 알레르기네. 예, 근데 이 얼굴만 그런 게 아니라 이번엔 이 손등도 약간 뭐 이렇게 계속 빨갛게 나더라고요. 손등에? 에, 알레르기 맞네. 아, 이게 알레르기예요? 그렇죠. 아, 이거 약을 좀 먹어야겠다. 약 처방해 줄 테니까 한 삼 일 정도 약 잘 먹고 연고도 처방해 줄 테니까 이거 아침 저녁으로 잘 발라요. 그럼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아, 아침 저녁으로요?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잘 가요. 그렇게 약과 연고를 처방받아와서 약은 삼 일 동안 열심히 먹고 연고도 아침 저녁으로 세안하고 나서 바로바로 잘 발라줬죠. 근데 이게 뭔가 조금 이상한 게 약을 먹으니까 급한 건 가라앉긴 했는데 얼굴이 계속 좀 빨간 거예요, 매일. 그 주중에 사람들을 만날 일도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저한테 야, 너 술 먹었냐? 라고 대뜸 말을 할 정도로 그냥 얼굴이 갑자기 빨개지고 손등도 좀 가라앉는 것 같았는데 뭔가 완전히 없어지진 않고, 아, 뭔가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약을 삼 일치 줬으니까 삼 일 정도 약 먹으면 손등이 깨끗해지고, 약국 가서 연고를 처방받을 때 약사님께서 그 연고를 일주일 이상 바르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땀구멍이 넓어진대요. 아무튼 그 말은 일주일 정도 바르면 웬만한 트러블은 괜찮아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삼 일 약을 먹어도 손등에는 계속 트러블이 좀 남아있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계속 아침 저녁으로 연고를 바르는데 얼굴은 계속 빨갛고 어찌 보면 더 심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빨간 것 자체는. 그래서 어제 금요일 아침에까지 세안을 하고 연고를 발랐는데 빨개지길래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다, 혹은 약을 좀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피부과를 다시 한번 찾아갔어요. 음, 오늘은 무슨 일이에요? 네, 며칠 전에 그 알레르기 때문에 약 받아간 거요. 그거 먹고 나서 피부가 심한 건 많이 가라앉았거든요. 근데 계속 이렇게 얼굴이 좀 빨갛게 유지되더라고요. 그래요? 많이 가라앉았는데? 아, 예, 그러니까 가라앉기는 했는데 계속 이렇게 뻘겋게 유지돼서 막 술 마셨냐고 사람들이 그러고, 손등에 이것도 괜찮아는 졌는데 계속 이렇게 흉처럼 남아서 보여요. 여기서 빨갛게. 좀 심하게 왔나? 약을 며칠 좀 더 처방해 줄게요. 아, 네. 조금만 기다려요.
아, 근데 그 처방해 주셨던 연고요, 그거는 며칠 동안 발라야 돼요? 그 약국의 약사님은 일주일 이상은 바르지 않는 게 좋을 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땅구멍 넓어질 수 있다고. 그거 얼굴에 바르는 약 아닌데? 에? 그걸 얼굴에 발랐어요? 그거 손등에 바르라고 준 약인데? 아, 그걸 얼굴에 바르고 있었구나. 그 약 설명을 진짜 제대로 안 들었나 보네. 아, 그런가 봐요. 약 다시 처방해 줄 테니까 그거 삼 일 잘 먹고 이번에 손등에 약 잘 발라요. 그럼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음, 잘 가요. 그래서 얼굴에 바르던 연고를 손등에 바르니까 손등도 생각보다 빨리 괜찮아지고 있고요. 얼굴에 그 연고 안 바르기 시작하니까 붉은기가 빠르게 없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하룻밤 만에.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은 뭐다? 서로 다른 두 신체 부위에 일어난 트러블로 병원을 찾았을 때는 어떤 약을 처방해주든 어떤 연고를 처방해주든 그것이 어느 부위에 바르는 건지 정확하게 물어봐라. 그리고 설명을 해줄 때 들어라. 이 정도 되겠네요. 뭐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저는 제 할 말을 다 했으니 이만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고요. 여러분은 이승국쇼를 함께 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의사 선생님 말을 안 들어서 고생해본 경험이 있는 모든 분들 구독하고 알람 켜고 댓글 누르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씻은 손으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씻은 손에 연고를 바르는 겁니다. 아침 저녁으로. 얼굴 아니고요. 기억합시다. 그럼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